창세기 사 장을 통해서 분노 조절자 가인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가인의 분노는 동생 아벨을 살인하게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의 관심을 독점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이러한 최초의 살인으로 인해서 저주는 계속 계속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형제와의 관계 단절, 부모와의 관계 단절, 자연과 환경과의 관계 단절이 일어나고 그의 부모가 그러하였던 것처럼 고향으로부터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유리하는 백성이 되게 됩니다. 고향을 잃어버리고 땅으로부터 안식을 얻을 수 없는 가인에게 부모도 해주지 못하는 사랑, 용납을 하나님으로부터 오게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가인에게 가인의 표를 주셔서 그의 생명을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런 표로 인해서 가인은 살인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그의 동행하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용납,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가인은 치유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왜 가인에게 그러한 호의를 베푸시는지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바로 가인이며 동생을 죽인 자라는 사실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가인 안에 내가 있어요. 가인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러한 치유의 손길을 펴시는 분이십니다. 진정한 치유는 하나님의 용서하심, 죄사함, 용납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성경 속에 가인이 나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인을 치유하시는 하나님, 우리들은 가인과 자신을 차별하면서 우리는 의인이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형제를 미워하면 곧 살인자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들은 또한 제가 형제를 지키는 자이니까라고 하나님께 반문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웃도 없고 형제도 없고 자기 이기주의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가인에게 표를 주시고 동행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호의와 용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름을 발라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형제를 미워하고 나만을 생각하는 마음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대하여, 부모님께 대하여, 형제에 대하여 품은 분노와 원망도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분노가 모든 관계를 단절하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용서받고 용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의 손길만이 우리를 이러한 상처와 아픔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언제나 치료하기를 기뻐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으로부터 우리가 이 찬양 마칠 때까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기도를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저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시며 저에게 말씀하시고 저에게 아버지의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저는 죄와 율법의 저주로부터 해방되었음을 감사드리고 찬양드리며 모든 세상에 선포합니다. 이제 저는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에게서 자유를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저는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악을 선으로 이길 것입니다. 악을 선으로 이길 것입니다. 이제 사단은 저에게 어떤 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크신 분이 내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크신 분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제 안에 있는 분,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 더 크십니다. 어떤 악한 것들도 저를 해하지 못하며 어떤 질병이나 전염병도 나의 장막에 가까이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은 주께서 천사들을 보내사 나를 둘러 진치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천사들을 보내사 나를 둘러 진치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나의 모든 길에서 나를 지킬 것이며 나의 가는 길에는 오직 생명만 있을 것입니다.
나의 가는 길에는 오직 생명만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어떤 무기도 저를 상하게 하지 못할 것이며 나는 무엇이든지 형통할 것입니다. 나는 무엇이든지 형통할 것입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영광 가운데서 그의 풍성한 대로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오니 나의 모든 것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며 하나님의 풍요와 충만을 누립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선한 일에 부요합니다. 나는 모든 선한 일에 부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위하여 모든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날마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주님께서 부으시는 그 풍성함과 치유와 건강을 마음껏 누립니다. 주님께서 부으시는 그 풍성함과 치유와 건강을 마음껏 누립니다. 구속받은 저는 매일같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말하고 선포함으로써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겠습니다. 주님의 구속의 은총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겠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리옵나이다. 아멘.
가인은 아벨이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가인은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고 아벨을 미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생각하고, 그리고 가인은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사람이었는데 저는 여기서 가인이 저와 비슷한 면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 가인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속 안에 내재되어 있는 분노로 인하여 아벨을 쳐 죽이게 되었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 기도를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다면 아벨을 죽이지 않았을 것 같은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가인은 상처가 있는 사람 같습니다. 저도 상처가 있지만 가인 역시 상처가 있었고 이 상처가 치료되지 못해서 분노라고 하는 감정으로 나타났고 이 분노로 인하여 큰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느끼는 것은 가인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노력하고 기도를 했다면 분노가 있을지라도 동생을 죽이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 가인은 아벨을 죽이면서 무서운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서 죄 속에 빠져 살, 살아, 빠져서 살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가인이 도망자의 삶을 살았던 것처럼 죄 속에서 죄책감을 느끼면서 살 수도 있다는 것을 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 가인의 죄로 인하여 모든 주변의 모든 것들에게 버림을 받았지만 주님께서는 가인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가인이 가인을 다른 사람들도 지켜주기 위해서 가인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죽임을 당하는 것부터 지켜주셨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가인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가인이 막 멋대로 생각해서 일어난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저와 제물을 열답하지 않으신 것은 기쁨으로 받으시지 않으신 것이지 저와 제물을 전적으로 무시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구절에서 어, 가인의 제, 가인과 제물, 제물을 전적으로 받지 않은 것이 아니라 기뻐 받지 않으셨다는 것을 가인이 오해를 해서 아 가인이 오해를 한 것이 아니라 가인이 여기서 마귀한테 속아서 마귀가 시키는 대로 결국 죄를 저질렀고 이로 인해서 큰 죄를 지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가인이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분노가 일어나고 화가 일어나고 뭔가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말씀에 따라서 기도하면서 살려고 노력을 하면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해하고 잘못된 생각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힘들고 불안하고 두려워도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주님이 가인의 옆에서 항상 지켜주신 것처럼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느끼려고 노력하고 어, 하나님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안식과 평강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아멘.